당신이 어린아이일 때만큼은 그 공격이 일어나지 않았어야 하지만 그들과 당신의 관계 때문에 반드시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생후 초기에 이루어지는 감정을 표현하고 행동을 통제하는 부분들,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부분의 발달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당신은 상대방의 신호를 오해하거나 확대 해석하고 스트레스에 대응하지 못해서 두려움이나 불안을 심하게 느끼며 쉽게 화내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도 합니다. 공감을 잘 못하고 기쁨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오래 지속될 고통을 가했지만 어린 당신은 버림받지 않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서 진정한 자아를 정신의 깊은 곳에 숨겨버렸고 지금은 거짓된 자아로 하루를 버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짓된 자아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계획을 세우고 완벽해지려 하고 좋고 나쁨을 극단적으로 판단하고 타인의 시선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계속 연기를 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늘 질투하고 과도하게 남 탓을 하고 또 책임집니다. 지나치게 공격적이고 또 수동적입니다. 강한 척하지만 누구보다 잘 무너져 내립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예스맨이 되며 배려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고통받습니다. 상처에 대한 기억이 점차 희미해지던 어느 날, 거짓된 자아로 살던 당신은 생각, 대화, 책, 영상 어떤 것 때문이든 뭔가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눈물을 쏟았습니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들이 그대로 남아 얼마나 오랜 기간 자신이 가짜의 삶을 살았는지 화나고 억울하고 슬퍼집니다. 내면의 아이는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당신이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마음껏 아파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그동안 억눌러왔던 혼란, 두려움, 흥분, 슬픔, 분노가 뒤섞여 밀려오기 시작했지만 불안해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당신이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와 감정들을 보이길 반복했습니다. 자신과 감정은 같은 것이 아님을 알고 거리를 두고 감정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치유는 이제 시작되었고 치유의 과정이 꽤 오래 걸릴 것임을 알기에 당신은 조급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고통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슬픈 현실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모두가 피해자로서 충분히 슬퍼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해자로서 사과할 수 있기를, 새로운 가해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짜 웃음, 진짜 사랑, 진짜 꿈, 진짜 삶을 함께할 자유롭고 솔직하고 창의적인 내면 아이를 모두 만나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찰스 화이트필드의 엄마에게 사랑이 아닌 상처를 받은 너에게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그들을 탓할 수 있는 힘, 그들의 상처를 함께 아파할 수 있는 힘, 모두 우리 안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